지원해 주신게 된 계기는요?
디스크 거의 찢어지기 직전이라는 판정을 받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병원을 여러 군데 다녔는데 거의 다 시술로만 이렇게 계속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차단술을 세 번을 받았는데도 이게 통증이라든지 불편한 게 더 커져서, 예, 더 커졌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오히려 세 번이나 받았는데, 아,
예. 그러니까 맞을 때마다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뭐 재활 보존치료 계속 알아보다가 도수도 받아보고 하다가 운동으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찰나에 진짜 이게 보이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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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그럼 이제 운동 관련 재활 치료는 아직 안 받으셨고 병원에서 시술이랑 도수 치료 이런 거는 받으셨다, 그렇죠?
네. 네, 그것까지는. 침, 약침 이런 거는 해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정형외과 시술 한의원에서 침. 그러면 지금 현재 증상이 어때요?
허리 쪽 5번, 1번 그쪽은 당연히 아프고 돌출도 되어 있으니까 약간 신경을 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방사통도 조금 있습니다.
네,
종아리가 땡김 현상이 있고 많이 피곤하거나 하면 좀 저리기도 합니다.
네. 아, 증상이 심해지는 동작이 있으세요?
네. 숙일 때가 제일 심한 것 같습니다.
허리.
예. 숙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막 일어났을 때랑, 그리고 제가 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짐을 들고 하는 일들이 좀 많이 생겨서 그럴 때는 좀 힘든, 많이 아파진 거는 한 5월 달부터입니다.
네, 네. 아, 네. 여기 얼마나 되신 거죠? 원래 이전에도 좀 안 좋긴 안 좋으셨어요?
예전에 그냥 1년에 뭐 한 번씩 제가 운동을 하는데, 그 농구를 하는데 그때 좀 격하게 하면은 조금 삐었다가 한 1, 2주 낫고 이걸 반복하다가 작년 12월에 제가 겪어보지 못한 통증이 한번 딱 왔는데 그때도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괜찮아졌습니다.
네. 아, 네. 아, 아, 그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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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다가 좀 시간 지나서 3월 달에는 뭐 마라톤도 하고 했는데, 네, 했는데 3월 조금 지나서 4월 넘어갈 때 안 좋아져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병원 갔더니 그때 차단술 주사를 바로 해주셔가지고,
마라톤까지 하셨어요? 네. 아, 이제 그때 뭐 특별히 다치거나 그런 건 없었던 거네요?
제가 무릎이 아팠었는데 무릎이 나으니까 갑자기 이게 허리가 너무 아파오더라고요.
네.
예.
지금은 뭐가 제일 많이 불편하세요?
일단 그 활동이 너무 제한되는 거랑, 뭐 그 숙일 때도 제가 이게 무서워서, 그러니까 터지기 직전이라고 하니까 진짜 터져버릴까 봐 그런 것도 있고, 운동을 뭐 기본적인 건 말고는 아예 못 하니까 그것도 너무 너무 불편하고, 네, 네, 달리기도 하고, 예,
활동 제한이라는 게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죠? 아, 음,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래 농구도 하시고 마라톤도 하시고 이것저것 달리기도 좋아하시는데 지금 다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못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제 허리가 이제 많이 좋아진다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있으세요?
네, 저 진짜 그 러닝을 되게 좋아하는데 러닝이 너무 하고 싶습니다.
네.
저 따라 움직여 볼 건데 혹시 아프거나 불편하면 말씀하세요.
네네.
일단 허리 앞으로 숙일 수 있으니까 숙여 볼까요? 천천히. 아, 요까지. 더 안 내려갑니까?
이게 제가 이게 무서워가지고. 네.
지금 통증은 없으세요? 좀 허리 뒤로 젖힐 수 있는 데까지.
조금 뻐근한 느낌이. 아,
바로 요거는 괜찮으세요?
이건 괜찮습니다. 네.
옆으로 쭉만. 반대쪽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좌우로 한번 돌려볼까요? 쭉 반대쪽 괜찮으시고?
네.
숙일 때만 조금 불안한 느낌.
네, 맞습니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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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힘, 힘, 바로 힘, 힘, 바로 힘, 힘 줬죠?
네.
버티고 힘, 힘 줬죠?
네.
힘, 괜찮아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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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 어이구 돌아간다. 힘, 요것도 돌아가네. 힘, 바로 힘, 힘, 힘 줬죠? 버티고 여기서 안 들어가. 힘, 괜찮으세요?
네.
힘, 힘, 좋아요. 힘, 힘, 힘. 두 개 다 뻣뻣한데 얘는 사실 어느 정도 가야 되냐면 요거까지 가야 정상이에요.
네. 예.
근데 지금 얘는 요 정도에서 딱 뭔가 딱 걸리고요.
아.
얘는 요거만 가도 딱 걸려요. 뒤에가 엄청 타이트한 상태예요.
아.
일단 뒤에가 엄청 타이트하면은 발바닥 저 엄청 빡빡합니다.
아. 네.
그리고 지금 봤을 때 얘가 좀 평발이 있거든요.
나.
요쪽 고관절이 무너지니까 지금 발까지 무너졌어요.
네네. 아.
여기는
오.
여기 아프네.
아, 네.
여기 아프죠?
아,
여기 아치 무너져서 여기 아픈 거예요. 얘는 좀 말랑말랑하죠? 어때?
아, 네, 괜찮습니다.
기능성 평발이라고 하거든요. 얘가 이렇게 무너지면은 요쪽에 체중이, 원래는 여기 체중이 안 쏠리는데 여기 체중이 심하게 쏠려요.
아.
그러면 이렇게 아파요. 아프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골반 무너지면서 발까지 같이 무너진 상태예요.
아.
골반은 일단 불안정하고 뒤에도 엄청 타이트한 그런 상태입니다.
아.
버티고 힘 빠지죠. 뒷부리 근육이 왼쪽 장요근이거든요.
네. 네네.
지금 검사했을 때 왼쪽 고관절이 안 좋고 지금 뒤에 엉덩이 힘 안 들어갔죠.
아, 예. 네.
허리는 힘 들어간단 말이죠.
아.
근데 앞에서는 골반 앞쪽에는 힘이 들어가요.
네네네.
근데 여기에 또 힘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약한 데가 엉덩이는 얘가 지금 힘이 약하고 이쪽은 힘이 쉽게 말해서 정상적인 상태예요.
네.
그러면 체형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섰을 때 허리가 이렇게 좀 앞으로 가 있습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이거 전만이라는데 요거에 과하게 전만이 돼요.
예.
그럼 골반이 앞으로 갑니다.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배가 나와 보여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배가 안 나오는데 이게 약간 오리궁뎅이 체형이죠.
아, 네네네.
약간 얘는 이렇게 뒤로 좀 빠져 있고, 얘가 뒤로 빠져 있고 얘가 쑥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배는 나와 보이는 거예요.
음. 아, 예. 예.
지금 딱 그 체형이 전형적으로 나와 있는 그 원인 자체가 이쪽이 약한 경우도 있고 뒤쪽이 약한 경우도 있는데 두 개 다 약해요.
음. 아.
전형적으로 허리가 이제 평소에 과전만 돼 있는 상태.
음.
그러면 이 상태, 그러면은 평소에 허리가 계속 힘이 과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평소에 항상 과긴장되어 있으니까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는 거예요.
음. 네네네.
왜냐, 가만히 서 있는데도 힘을 과하게 주고 있으니까 무리가 가기 많이 쉬운 상태가 되고, 엉덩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들려 있기 때문에 엉덩이 힘을 잘 못 줘요.
음.
그러니까 뒤쪽에서는 항상 엉덩이 힘을 못 쓰고 여기 과하게 긴장되어 있는.
음. 음.
이제 허리라는 것은 뒤쪽뿐만 아니라 전체를 다 말하는 건데, 복대로 치면은 주변을 다 잘 잡아주는 거죠.
아, 예. 네네.
코어라는 것도 앞, 뒤, 옆이 다 잘 잡아줘야 되는데 옆에나 뒤는 힘은 좀 들어갑니다.
음.
근데 앞이 지금 이렇게 늘어나 있으니까 여기 힘을 못 줘요. 아까 힘 못 주고 쓰러졌잖아요.
예.
그럼 전면 코어가 다 약한 상태예요. 그러면은 내가 특히 운동을 하는 걸로 갔을 때 농구나 러닝 할 때도 이제 배가 딱 허리가 안정적으로 잡아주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앞쪽에서 못 잡아주니까 역시 뒤에 부담이 많이 가는 거예요.
네. 음.
근육 검사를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요게 무거운 책상이라고 칠게요.
네. 예.
저 같이 옮기면 같이 들어보시겠어요? 저희 둘이서 이걸 옮깁니다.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손을 탁 놨어요.
네.
그럼 윤성희님이 혼자 들게 되겠죠.
네.
둘이서 들 때는 사실 끝에서 이렇게 들고 같이 옮기면 되는데, 만약 혼자 들게 되는 상황이면 이 자세로 들면 힘들겠죠.
네네. 네.
그러면은 뭐 얘를 뭐 가운데를 잡는다든지
네.
아니면 끝에 잡는데 뭐 좀 몸에 붙여서 든다든지, 혼자서 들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보상작용이 일어나면은 첫 번째로 일어나는 현상이 움직임이 바뀌어요.
음.
둘이서 하던 게 혼자니까 움직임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
그게 첫 번째고, 한번 계속 들어보시겠어요? 그래서 움직임이 바뀌었다 칠게요. 계속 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언젠가는 이게 무리가 가니까 아프겠죠?
네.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제 아파졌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윤성님의 팔이 아픈 원인은 저한테 있는 거죠. 제가 안 들어서 아픈 거죠.
음.
그러니까 통증의 원인은 저한테 있고 결과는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아.
항상 통증의 원인과 결과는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아프다면은 그 아픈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이게 뭐 때문에 아픈지를 찾아야 돼요.
음.
그거를 거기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근육 검사입니다. 힘을 못 주는 데가 있는지 찾아보는 거예요.
음. 아, 예.
지금 허리가 아픈 거니까 허리 얘는 무리하고 있는 거니까 얘가 무리하게 된 원인을 찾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맥락으로 이제 검사를 했을 때 고관절 자체는 지금 오른쪽 골반이 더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음. 네. 네네.
오른쪽 골반 힘 못 쓰고 코어 앞쪽 힘 못 쓰고 양쪽 엉덩이 다 힘 못 쓰고 이런 상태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틀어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 있죠.
네네.
그거는 지금 검사했을 때 왼쪽 장요근으로 나왔어요.
어,
내가 기능이 약한 상태가 여전히 남아 있으면은 허리에 뭐 시술을 하든 수술을 하든 다시 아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상황 자체가 무리하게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딱 되면은 전형적인 그 요추 과전만 체형이 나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고친다로 방향을 봤을 때는 우선적으로 그 힘이 잘 안 들어가는 근육들이죠. 전원이 꺼져 있는 근육들이죠.
예.
얘가 일단 각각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게 우선 첫 번째.
음,
요게 1단계. 2단계는 이제 움직임이 잘 나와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허리 움직임을 봤을 때 숙일 때 좀 뭔가 불편하고 조금 불안한 감이 있는데, 다른 움직임은 그래도 나쁘진 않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불편한 이 숙이는 움직임이 정상적으로 불편감 없이 잘 나와야 돼요. 그게 2단계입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가는 게 3단계인데, 3단계는 이제 여기서 힘을 올려야 돼요.
아,
왜냐, 아까 허리 숙이는 동작은 움직임만 했을 뿐이지 허리 힘을 주는 상황은 전혀 아니잖아요.
네네네.
힘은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움직임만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상태에서 만약에 무거운 걸 든다 이러면 또 뜨끔할 수가 있겠죠.
네.
약하니까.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어느 정도 무거운 걸 들거나 말씀하신 것처럼 농구 혹은 달리기라든지 조금 강도 있는 움직임을 하더라도 얘가 잘 유지를 하고 견딜 수 있도록 힘을 올려주는 거야. 그걸 안정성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가동성이랑 안정성을 다 안정적으로 잡아주면은 내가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뭐 러닝이라든지 그런 조금 스포츠 활동에서도 잘 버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네.
근데 이제 그게 안 돼 있으면은 다시 또 허리 쪽으로 부담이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편하게 심호흡 해볼까요? 후, 한 번 더 심호흡. 후. 이게 복식호흡 쪽으로 잘 안 넘어가구나.
아,
호흡 마시면서 배꼽 한번 쭉 밀어내 볼까요? 마시면서 밀어내야 돼요. 다시, 다시.
아, 마시면.
후. 뱉고 다시 마시면서 밀어내 볼게요. 쭉 더 빵빵하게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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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리세요. 후. 이번에는 이쪽입니다. 호흡 마시면서 밀어내 볼까요? 여기입니다. 밑으로 더, 더, 더 아래로 보내세요. 후. 제가 누르는 여기가 올라와야 돼요. 이번에는 여기를 밀어내 볼 거예요. 호흡 마시면서 쭉. 오, 좋아, 좋아. 옳지, 옳지. 여기까지. 후, 잘하셨어요. 후. 이번에는 갈비뼈를요, 제가 이렇게 누르고 있죠. 갈비뼈 옆으로 벌리면서 마실게요. 쭉. 후 할 때는 갈비뼈 내려갈게요. 후, 갈비뼈 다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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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고.
지금 이게 과전만 상태라서 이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뻗으면요, 허리가 과전만 상태가 돼서 불편하거든요.
네. 아, 예, 예. 아,
이렇게 하면은 골반이 조금 뒤로 넘어가니까 조금 부담이 줄어드는 거예요.
예.
요 포지션에서 하시면 지금 과전만이죠.
네네.
<clears throat> 과전만은 이 골반을 지금 골반이 좀 너무 앞으로 많이 돌아간 거예요.
네.
얘가 너무 앞으로 가버리니까 골반을 뒤로 보내야겠죠.
예, 예. 예.
근데 이걸 억지로 뒤로 보내는 게 아니라 결국 앞으로 보낸 상태에서 굳어버린 게 문제거든요.
아, 예.
그래서 앞뒤로 일단 움직여 줄 거예요.
어,
움직임을 만들어 주는 걸 연습을 할 건데, 허리 살짝 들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지금 제 손바닥 느껴지시죠?
네네네.
허리로 제 손바닥 꾹 눌러 보시겠어요? 꾹 더 세게 꾹 누르세요. 오케이. 그 다음 허리 살 들고, 드는 거는 세게 안 들어도 됩니다.
아, 예.
다시 누르고 들고 살 들고 누르고 들고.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똑같이 할 건데요.
네.
여기 뼈 느껴지죠?
예, 예.
한번 허리 눌러보시겠어요? 누르면은 골반이 살짝 뒤로 갑니다.
아,
들면은 살짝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예.
자, 요거 인지해 볼게요. 누르고 누르면 살짝 뒤로 넘어가죠.
네.
들고 들면 앞으로 갑니다.
아,
이 허리를 누르는 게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는 거라고 인지를 해볼게요.
아, 네.
자, 골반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여기 손 여기 딱 대볼게요. 골반 뒤로 뒤로 넘겼죠?
네.
골반 앞으로, 여기 앞으로 간 거예요.
음,
골반 뒤로, 골반 앞으로. 지금 허리 상태는 골반이 너무 앞으로 많이 가 있는 거예요. 평상시 때 뒤로 보내는 게 목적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움직이는 걸 해줄 건데, 골반 바닥을 눌러 볼게요. 누를 때 배 이쪽에도 살짝 힘이 들어가야 돼.
네.
그 다음에 살짝 들고, 드는 거는 어차피 허리가 과전만 상태가 너무 세게 들 필요 없어요. 그냥 힘을 푸는 정도까지만 하셔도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번에는 호흡 같이 할 건데, 골반 뒤로 보내면서 배에 힘 주면서 살짝 후 뱉을게요. 후 하면서 후, 오, 이렇게. 그 다음에 힘 풀었다가 누르면서 후, 힘 풀고, 요걸 최대한 꾹 눌러야 돼요.
네.
왜냐, 우리는 지금 뒤로가 잘 안 보내지거든.
아,
누르는 걸 엄청 신경을 많이 써야 돼. 자, 꾹 눌러야 됩니다. 제 손바닥 안 빠지게 꾹 누르고 힘 풀고. 지금 잘 하시거든요.
네네.
요거를 조금 더 인지를 잘 하려면은 손등을 이렇게 허리에 딱 집어넣을게요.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 얘를 꽉 누를게요. 꾹, 완전 이게 안 빠지도록 꾹 누르는 느낌 나야 돼.
네네.
들고. 어깨 안 아프세요?
네, 괜찮습니다.
누르고. 처음 연습할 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 20회 2세트 정도 안 아픈 범위 내에서 하셔야 됩니다.
20페이지. 네. 네네.
요거를 고양이 자세라고 하는데 얘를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안 하고 우리가 아까 방금 이제 골반 앞뒤로 움직였잖아요.
네. 네. 예.
골반을 움직이면서 얘가 따라 움직일 거야.
아.
그러면은 우리가 골반 뒤로 보내볼까요? 골반 뒤로 최대한 보내볼게요. 뒤로 보내면은 얘가 들립니다.
아, 예.
쭉 이게 다 간 거예요. 최대한 간 겁니까?
네.
아, 이게 지금 뒤에가 잘 안 가서 그래.
아, 예.
어쨌든 골반을 뒤로 보내서 들리고, 그다음에 골반 앞으로.
네.
요거 너무 많이 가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가는 정도.
아, 예.
가볍게. 골반 뒤로 할 때 여기 힘줘야 돼. 힘주고 쭉, 쭉 최대한. 그 다음에 살 내리고. 아픈 거 없으시고.
네.
자, 여기서 고개 같이 움직일 건데 골반 뒤로 보내볼게요. 뒤로 보낼 때는 고개를 숙여집니다.
아.
왜냐, 둥글게 말리니까.
예.
가볍게 편하게 따라 움직이면 돼요. 그 다음 내려갈 때는 고개를 살짝 들고, 내려갈 때 고개 살짝 탁 들게요.
음.
요렇게. 골반 뒤로, 골반이 움직이면서 내 척추가 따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야.
네.
내리고. 자, 호흡 같이 합니다. 뒤로 보내면서 가볍게 후, 후 할 때 배에 힘주세요. 이거를 내가 계속 요거를 최대한 더 많이 보내야 됩니다. 얘는.
아, 네.
그 다음에 가볍게 마시면서 살 내렸다가 긴장 너무 시키지 말고 다시 뒤로 후 내리고, 아픈 건 없으시고 5개만 더 해봅시다.
네.
제가 이렇게 15회 2세트라고 했지만 15회를 하기 전에 뭔가 허리가 좀 불편해.
네. 네.
그럼 무조건 쉬는 게 나아요.
아, 네.
절대 무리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힘 괜찮으세요?
아, 예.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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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고 힘, 좋아요. 힘. 여기 힘줘서 밀어내 볼까요? 쭉 끝까지 밀어내세요. 힘 풀고 다시 밀기 쭉 힘 풀고 쭉 하나 힘 풀고 무릎 굽힐게요. 무릎 굽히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 힘줘서 버텨봅시다. 버티기. 오케이, 잘하셨어요. 요거 힘주는 거랑 여기 힘주는 거랑 두 개 동시에 해볼게요.
예.
힘 밀어내세요. 쭉 5개. 하나, 둘, 셋. 더 밀어낼게. 요까지 가야 됩니다.
네.
넷. 옳지. 이번에는 허벅지 힘을 최대한 뺄 거야.
예.
여기로만 당겨 올릴 건데 여기에 허벅지 줄이 달려있다 생각하시고 아랫배로 얘를 당겨 올리는 거예요.
네. 아, 네.
자, 한번 힘 줘 봅시다. 힘 쭉. 좋아요. 둘. 좋습니다. 10개 채울게요. 셋, 넷, 다섯. 처음에는 힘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막 전체적으로 다 힘이 다 들어가는데 목표 자체를 여기만 딱 힘주는 걸로 가야 돼.
아, 아, 예.
다른 데 막 배나 옆구리나 이런 데 힘 주지 말고 여기만 딱 힘 들어가는 느낌을 목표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장요근 활성화시키는 거 1단계예요. 요거를 혼자 연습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들고 제가 요 손 밀었죠.
네. 네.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얘가 미는 걸로 하고요.
네.
요 손으로는요, 배꼽 옆으로 요쪽에 손을 댑니다. 그러니까 밀어냈죠. 요걸로 확인하는 거예요.
아, 예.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요런 식으로 힘 풀고 쭉, 세 개 더. 하나, 힘 풀고, 둘, 힘 풀고, 셋. 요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로 얘를 통째로 당겨 올리는 느낌.
네네네.
처음에 하실 땐 한 10회 2세트 정도로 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깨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힘을 막 더 세게 많이 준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아, 네.
여기만 깔끔하게 힘만 주면은 다시 힘을 풀어도 됩니다. 바로 2단계까지 가볼 겁니다. 2단계는요, 여기서 바닥에서 끌어올릴 거예요. 역시 이쪽으로 당겨 올리는 건 똑같습니다. 쭉 당겨 와 볼까요? 같이 요걸로 당겨 올리는 거예요. 쭉, 오케이, 내리고 다시 쭉, 좋아요. 두 개만 더 해볼까요? 밀어 올려서 좋아요. 하나 더 쭉. 잘하셨어요. 요게 1단계랑 차이점은, 1단계 같은 경우는 그냥 제자리에서 힘을 주기 때문에 힘주는 강도를 1부터 10이라고 봤을 때 바로 10까지 최대치를 빡빡 주기만 하면 돼요.
네. 예.
근데 얘는 밑에서 서서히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힘 들어가는 정도도 1, 2, 3, 4, 5, 6, 7, 8, 9, 10 서서히 끌어올려야 돼요.
음,
그 느낌으로 다시 또 가볼게요. 쭉, 쭉. 아, 아니, 힘 안 들어갔어요. 힘은 들어가야지. 서서히 1, 2, 3, 4, 5, 6, 7, 8, 9, 10 위에서는 최대한 힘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내리고 다시 1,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3개 더 할게요. 쭉 서서히 끌어올리세요. 아랫배로만 끌어올려야 됩니다. 두 개 더. 쭉. 하나 더. 쭉. 더 올라야 돼, 더 올라야 돼. 오, 방금 좋았어요. 2단계도 한 10회 2세트 정도로 가는 거예요.
예.
근데 1단계가 잘 돼야 사실 2단계로 가는 겁니다.
네.
2단계가 잘 안 될 때 2단계를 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2단계가 안 되면은 1단계를 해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서 제가 단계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1단계만 하셔도 괜찮아요.
음,
1단계가 잘 되면은 2단계로 넘어가고, 2단계를 했는데 처음부터 2단계가 계속 잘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 1단계 안 해도 됩니다.
아, 예.
아시겠죠?
처음에 말씀드린 건 체형적인 문제 때문에 여기가 쑥 들어가고 여기 쭉 나와 있어서 이쪽에 잡는 힘이 계속 부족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을 때도 이쪽에 힘 잡히는 느낌이
많이 없습니다. 거의.
별로 없죠.
네.
여기서 힘 주려고 하면 어때요? 이게 배를 집어넣으면서 딱 힘이 들어가나요?
무슨 느낌이라 되지?
잘 모르겠죠. 감이 잘 안 오죠.
네, 네.
그래서 체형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앞쪽 여기를 좀 잡아서 이렇게 좀 딱 잡히는 느낌, 요거 운동을 추가를 할 겁니다.
네. 아, 네. 네.
일단은 무릎을 굽힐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 손 딱 집어넣으시겠어요?
네.
한쪽만 넣으면 됩니다.
아, 예.
그래서 허리 자체는 조금 떠도 되는데 허리보다 살짝 위쪽, 요쪽은 한 그 정도?
네네. 네.
이제 윗몸 일으키기처럼 상체를 세울 거예요.
아, 예.
상체를 세울 건데 지금 손바닥으로 누른 여기는 안 들립니다.
아, 네네.
그냥 요 어깨 쪽만 들리는 정도로 갈 거예요.
예, 예.
한번 올라와 보시겠어요? 요까지만 내리고 배에 힘은 들어가나요?
네, 들어갑니다.
다시 올라와 볼게요. 쭉 내리고. 그래서 뭔가 근육을 확 수축시킨다는 느낌보다는 고개나 등을 살짝 들었을 때 여기가 긴장되는 느낌 정도만 가면 돼요.
네.
근데 중요한 게 허리가 불편감이 없어야 됩니다.
네네.
허리 움직임 없이 앞쪽을 잡을 거거든요.
예.
자, 올라와 볼게요. 쭉 내리고 날개뼈를 띄울 때까지 올라가시는 거 볼까요? 쭉 내리고. 요 범위는 알겠죠?
네네.
그럼 이제 요거 빼도 됩니다. 빼고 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아까 여기 안 들리고 날개뼈만 들리는 정도까지만 올라가 볼까요? 쭉 바로 목에 힘 들어가요?
네, 목이 들어갑니다. 좀 많이 들어가는 느낌.
턱을 살짝 들면서 올려볼까요?
아, 예.
쭉 내리고. 들었을 때 목 긴장도 하고요.
네.
자연스럽게 숙였을 때 목 긴장도 차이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네.
한번 해봅시다. 요렇게 갔을 때랑 그 다음에 고개 숙이면서 올라갔을 때랑 어때요?
이게 숙였을 때가 더 많이 힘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살짝 들면서 올라갈게요.
예.
얘는 들어서 얘는 고정이고 여기만 올라오는 걸로 10개 가볼게요. 10개 할 건데 올리면서 가볍게 호흡을 뱉을 거예요.
네. 네.
근데 호흡을 세게 후 뱉는 느낌보다는 내 편하게 숨 쉬는 템포처럼 그냥 후 내려갔다가 후 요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예.
자, 가볼게요. 후. 원래 좀 떨릴 거예요. 하나, 둘, 요까지. 셋, 요 정도만. 넷, 제 손 들리는 정도까지만 할게요. 다섯, 여섯. 허리 아픈 거 있어요? 근데 떨리는 게 많이 막 떨리죠?
네.
이게 힘이 잘 안 들어간 상태라서 좀 떨리실 거예요.
네.
자, 한 대번 쉬었다가. 자, 10개 더 들어갈게요. 제 손바닥 들릴 때까지만 올릴게요.
예.
시작! 후, 하나, 둘, 셋. 장요근 당기는 운동이 아래쪽을 당기는 거라면은 얘는 위를 당기는 운동이에요.
네.
아래쪽은 10회 2세트, 얘는 10회 3세트인데 잘 되면은 한 15회 20회까지 하셔도 괜찮아요.
아,
본격적으로 이제 재활운동 패턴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저번에 했던 호흡은 그대로 하시고, 골반 경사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제 요추가 펴지는 상황에서는 불편감이 있기 때문에 그건 안 할 겁니다.
네. 아,
그건 안 하고 오늘 했던 장요근 운동하고 앞쪽에 코어, 복직근 잡는 운동 두 개만 들어갈 거예요.
예. 음,
왜냐면은 지금 디스크가 찢어지기 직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은 또 최대한 보수적으로 갈 거예요.
네.
왜냐, 자칫해서 강도가 지금 선에서 조금만 무리하면은 팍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혼자 하실 때도 뭔가 느낌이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럼 무조건 스톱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괜찮으면 또 하고, 그래서 엄청 보수적으로 가셔야 돼요.
네네네. 음,
그래서 평상시 때 내가 움직이는 동작 이런 것도 조심해서 가셔야 되고, 아까 허리를 숙이는 동작 할 때 조금 불편했잖아요.
네.
근데 그 동작 자체, 움직임 자체는 허리에 전혀 무리 갈 게 없는 거예요.
어,
잘못된 움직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네네. 어,
운동 자세랑 정확하게 아주 정석대로 가는데도 텐션이 조금만 딱 걸려버리면은 지금 그쪽에 불편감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그 방금 숙이는 동작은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침치료랑 약침치료 들어갈 건데, 요거는 일단은 지금 뿌리 근육 왼쪽에 대한 장요근 잡는 거랑 척추약침 같은 경우는 지금 디스크가 찢어진 그쪽하고 위쪽이 척추 주변 그쪽의 근육이나 이런 조직을 조금 더 회복시키는 방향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네.